전 세계적으로 여성 창업가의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 발전과 비즈니스 환경의 변화로 인해 여성들이 창업에 더 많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국가에서 여성 창업을 장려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과 지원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낮은 이율의 창업 대출, 멘토링 프로그램, 네트워킹 기회 등이 제공되고 여성 창업가들은 기존 산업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도입하거나 사회적 가치와 연결된 비즈니스 모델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리고 이런 여성 창업의 전망으로는 전통적인 소매업과 서비스업을 넘어 아이티, 바이오, 환경기술 등 첨단 산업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여성 창업가는 특히 지역사회 문제 해결에 관심이 많아 인구 감소 지역이나 경제적으로 취약한 지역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기술 활용이 용이한 환경에서 여성들은 원격 근무 기반 스타트업과 같은 유연한 근무 모델을 통해서 더욱 창의적으로 비즈니스를 설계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총인구는 계속 감소하고 도시에 비해 농촌의 인구는 줄어들고 있으며 계속해서 사람들이 도시로만 몰려드는 이런 현상을 도시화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닌 세계적인 현상 가운데 하나입니다. 농어촌과 소도시에서 대도시로 인구가 이동하는 도시화는 교통과 교육 그리고 의료 등 산업 전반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되어 새로운 산업과 문화가 형성되고 경제 발전의 중심지로서 도시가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문화와 삶의 방식들이 교류되고 발전함으로 삶의 질과 양적인 부분이 향상되고 쾌적하고 살기 좋은 정주 환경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하지만 과도한 인구의 집중 현상은 인구의 밀도가 높아지면서 범죄 증가, 주거 환경 악화, 교통, 생활 쓰레기 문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문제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세대 간의 성별 간의 소통의 부족으로 인한 사회적 고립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인구의 가장 큰 문제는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입니다. 최근 십 년간 인구의 빠른 감소로 인한 노동인구의 부족 현상과 노인인구의 증가로 인한 사회적 비용 증가와 세금 증가 등이 현재 세대 간의 갈등으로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출산 고령화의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개인 차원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 차원에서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특히 남녀의 역할 차이를 존중하는 가치관, 가족의 중요성을 인정하는 사회인식의 변화가 필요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고용시장의 위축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노동력이 줄어들면서 기업들이 인력을 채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여성 창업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쳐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인력 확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젊은 인구의 부족으로 창업에 필요한 소비자층이 줄어들어 여성 창업자들이 목표 시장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출산율 감소에 따른 소비 패턴 변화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출산율이 급격히 낮아지면서 가구의 구조와 소비 패턴의 변화가 나타나 여성 창업자들이 타겟으로 하는 주요 소비 시장이 축소되거나 변화하고 있어 여성 창업자들이 기존의 사업 모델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로 시장이 축소되면서 창업의 기회가 줄어들고 여성 창업자들 사이에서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 창업자들은 자금이나 인프라 측면에서 남성 창업자들보다 불리한 경우가 많아 더욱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사회적 지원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여성 창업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이나 제도가 존재하지만 출산율 감소와 고령화 사회로 인한 인구 문제는 정부의 지원 정책을 점차적으로 더욱 소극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여성 창업자들에게 필요한 육아 지원이나 재정적 지원이 부족하거나 변화가 늦어 창업 초기 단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친화적 정책을 강화하여 창업 여성들에게 유리한 육아 지원, 유연 근무제 등의 맞춤 지원이 필요합니다. 여성 창업과 인구 문제는 별개의 주제처럼 보이지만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여성 창업을 장려하는 것은 경제적 성장을 촉진하는 동시에 인구 문제 해결에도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으로 간과해서는 안 되는 문제입니다.